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칠십칠 장입니다.
양떼를 떠나서 길 잃어버린 나 목자의 소리 싫어서 먼 길로 나갔네. 방탕한 이 몸을 큰 불효 행하여 아버지 음성 싫어서 먼 길로 나갔네. 양 잃은 목자는 그 양을 찾으러 산 넘고 강을 건너며 사막을 지났네. 갈 길을 모르고 나 지쳐 있을 때 그 목자 마침 나타나 날 구원하셨네. 내 목자 예수는 날 사랑하셔서 그 피로 나를 씻으사 온전케 하셨네. 길 잃은 양 찾아 큰 위로 주시고 그 우리 안에 이끌어 늘 보호하시네. 양떼를 떠나서 맘대로 다녔네. 나 목자 음성 들으며 그 길을 따르리. 나 이제 후로는 방황치 않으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영원히 살겠네.
오늘 말씀은 우리 사사기 이십 장 구 절부터 마지막 사십팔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기브아 주위에 군사를 매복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셋째 날 베냐민 자손을 치러 올라가서 전과 같이 기브아에 맞서 전열을 갖추매 베냐민 자손이 나와서 백성을 맞더니 꾀임에 빠져 성읍을 떠나더라. 그들의 큰 길 곧 한쪽은 베델로 올라가는 길이요 한쪽은 기브아의 돌로 가는, 들로 가는 길에서 백성을 쳐서 전과 같이 이스라엘 사람 삼십 명가량을 죽이기 시작하며 베냐민 자손이 스스로 이르기를 이들이 전과 같이 우리 앞에서 패한다 하나 이스라엘 자손은 이르기를 우리가 도망하여 그들을 성읍에서 큰 길로 깨어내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모두 그들의 처소에서 일어나 바알다말에서 전열을 갖추었고 이스라엘의 복병은 그 장소 곧 기브아 초장에서 쏟아져 나왔더라. 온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택한 사람 만 명이 기브아에 이르러 치매 싸움이 치열하나 베냐민 사람은 화가 자기에게 미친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심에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이만 오천 명, 오천백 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베냐민 자손이 자기가 패한 것을 깨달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이 기브아에 매복한 군사를 믿고 잠깐 베냐민 사람 앞을 피하매 복병이 급히 나와 기브아로 돌격하고 나아가며 칼날로 온 성읍을 쳤음이더라.
처음에 이스라엘 사람과 복병 사이에 약속하기를 성읍에서 큰 연기가 치솟는 것을 분으로 삼자 하고 이스라엘 사람은 싸우다가 물러가고 베냐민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 삼십 명가량을 쳐 죽이기 시작하며 이르기를 이들이 틀림없이 처음 싸움같이 우리에게 패한다 하다가 연기 구름이 기둥같이 성읍 가운데에서 치솟을 때에 베냐민 사람이 뒤를 돌아보매 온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았고 이스라엘 사람은 돌아서는지라. 베냐민 길로 향하였으나 군사가 급히 추격하며 각 성 사람들이 화가 자기들에게 미친 것을 보고 심히 놀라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몸을 돌려 광야길로 향하였으나 군사가 급히 추격하여 각 성읍에서 나온 자를 그 가운데서 진멸하니라. 그들이 베냐민 사람을 에워싸고 기브아 앞 동초까지 추격하며 그 쉬는 곳에서 짓밟으며 베냐민 중에서 엎드러진 자가 만 팔천 명이니 다 용사하더라. 그들이 몸을 돌려 광야로 도망하였으나 림몬 바위에 이르는 큰 길에서 이스라엘이 또 오천 명을 이삭하고 또 급히 그 뒤를 따라 기돔에 이르러 또 이천 명을 죽였으니 이날에 베냐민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가 엎드러진 것이 모두 이만 오천 명이니 다 용사였더라. 베냐민 사람 육백 명이 돌이켜 광야로 도망하여 림몬 바위에 이르러 거기에서 넉 달 동안 지냈더라. 이스라엘 사람이 베냐민 자손에게로 돌아와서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날로 치고 닥치는 성읍은 모두 다 불살랐다. 야, 오늘 이 이스라엘 안에 벌어진 이 내전은 어, 과연 어, 이스라엘 연합군들은 자기들이 이 레위 사람의 고발에 의해서 어, 이스라엘 가운데 악을 제해야 된다 라는 명분으로 일어났고, 베냐민 사람들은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의 명분에 대해서 자기 지파에 속하는 성읍 사람들 중에서 기브아에 있는 그 불량배들을 자기 지파에 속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항해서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궁금한 것은 베냐민 사람들이 왜 이스라엘을 대항해서 일어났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양쪽, 양쪽은 전부 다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악을 제하고 정의를 구현하겠다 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오늘 사사기서가 보여주는 것처럼 그들 자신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정의의 도구로 심판자로 설 수 없는 사실을 이 사사기 성경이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같이 마음을 하나같이 해서 이 베냐민에 속해 있는 기브아 사람들을 죽이겠다고 일어섰습니다. 또 베냐민 사람들은 물론 제가 앞에서 조금 해석하긴 했지만은 성경에 분명하게 그 이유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베냐민 사람들도 하나님을 믿는 자녀고 이스라엘 지파 중에 하나라고 한다면은 반드시 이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이 죄에 대해서 그들 안에서 스스로 그 불량배들을 잡아서 하나님의 법대로 처리해서 심판하고 그 죽여서 이런 내전이 벌어지지 않도록 사전에 자기들 스스로 행했어야 됩니다. 어, 안타까운 것은 오늘 이 이스라엘 연합군이 이 베냐민 사람들을 상대로 전쟁을 일으키는 이 장면입니다. 이 장면의 어, 시작이나 그 전쟁의 양상을 보면은 우리가 여호수아서에서 여호수아가 처음에 아이성 전투에 패합니다. 그 위에 패한 원인을 여호수아는 찾았지요. 그래서 아간을 어, 벌하게 됩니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회개를 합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이성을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승리하게 됐지. 근데 그때의 전쟁 양상도 오늘 본문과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서 일부러 패하는 척하면서 그들을 유인해 냅니다. 베냐민 사람들이 유인 그 꼬임에 빠져서 성문을 열어놓고 나오는 바람에 그 매복에 있던 군사들이 들어가서 베냐민 지파가 속해 있는 지역의 온 성읍들을 다 어, 멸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중에 보시면은 이렇게 멸하는 장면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고 있는데 마지막 절입니다. 온 성읍과 가축과 만나는 자를 다 칼날로 치고 닥치는 성읍은 모두 불태웠다.
이, 이 장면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면은 가나안에 있는 모든 족속들을 다 죽이고 모든 것을 다 불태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 이스라엘 연합군들은 베냐민 자기들 스스로도 내 형제, 내 동족, 내 지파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에게 행할, 행하는 이 전쟁의 양상을 보면은 마치 가나안 족속을 진멸하듯이 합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 베냐민 지파 한 지파를 몽, 모조리 멸망시켜버립니다. 겨우 육백 명만 남아서 광야 림몬바위에 들어가서 숨어 지냈죠. 겨우 살은 게 육백 명입니다. 우리가 이 오늘날 베냐민 지파가 왜 이렇게 멸망을 받게 됐는가 하는 것도 우리가 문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연 그들이 행한다고 하는 이 악을 제거하기 위한 이 행위가 정말 지금 하고 있는 이 행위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 것인가, 온전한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되돌아보게 합니다. 나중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들이 이스라엘의 한 지파를 완전히 몰살시켜 놔놓고 우리가 내일 읽게 된 다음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가 없어진 것에 대해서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 울고불고 어떻게 할까요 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심판자입니다. 아닙니다. 이 전쟁을 시작할 때에 제일 처음부터 온 이스라엘이 이 죄에 대해서 흥분해서 하나님 앞에 모였다고 하면 여호와 앞에 모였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먼저 물어야 될 것입니다. 이 죄가, 이 죄에 대해서 온 이스라엘이 다 책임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기브아 주민들에게 속았다는 거기서부터 모든 이스라엘이 다 책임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아이성 전투에 패하고 나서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우리의 죄가 무엇인지, 왜 이 실패하게 됐는지를 물었던 것처럼 왜 이 죄악이, 이 죄가 우리 가운데 있었는지 하고 회개하는 것부터 시작되었어요. 그리고 이 전쟁은 오늘 본문에서도 삼십오 절에 이야기하지, 이스라엘 연합군이 숫자가 많아서 이긴 게 아니고 여호와께서 치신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심판은 내가 하고 있는 것 같지만은 사실 심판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라는 사실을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에서 많은 성도들은 내 스스로가 심판자가 되어서 형제들을 비난하고 비판합니다. 업신여깁니다. 로마서에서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내 형제를 비판하며 어찌하여 내 형제를 업신여기나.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이 땅에서 살 때에는 내가 힘이 있고 내가 목사고 내가 지도자니까 앞에 서서 내 마음대로 그냥 비판하고 욕하고 심판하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어떻게 내 선악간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인간이 심판자가 되면 이러한 엄청난 결과를 불러온다는 것입니다. 복수가 또 다른 복수를, 원한이 또 다른 원한을 불러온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모여서 베냐민 지파를 심판했지만은 결국 그것 때문에 또 다른 문제가 생겨서 결국 자신들이 잘못한 것을 회개하게 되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할까요 하고 하나님 앞에 묻게 되는 이런 비참한 결과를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누가 심판자인가를 오늘 본문이 자세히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우리는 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자이지 우리가 심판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 심판주로 오신다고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왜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살아가야 됩니까? 우리는 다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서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이야기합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인데 그 이후에는 분명히 심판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내 정의만 가지고 내 이익을 위해서 형제를 비난하고 심판하고 비판하는 이런 일은 우리가 해서는 안 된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즉 하나님께 있다는 거죠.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듯이 원수를 사랑하라. 그들이 주릴 때에 먹이고 목마를 때에 마시고 그들이 헐벗었을 때에 입히고, 그렇게 선을 행하면서 그 악인의 머리 위에 숯불을 쌓으라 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주 지혜롭게 원수를 갚는 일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도 살아가면서 우리의 신분을 망각하면, 내가 심판자가 되어버리면 또 다른 큰 문제가, 죄악이 우리에게 닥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하실 때 우리의 모든 일, 우리가 당하는 이런 억울함, 이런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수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앞에 철저히 우리 자신부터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공의가 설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의인은 없으니 한 사람도 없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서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당하는 여러 가지 시험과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괴로움, 고통을 주께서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